오늘의 매물은 주차장 확보, 그리고 제주스럽게 돌담이랑 제주스럽게 외벽에 제주석이 잘 붙어있는 창고로 허가받은 물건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뒤로는 약간의 잔디밭도 준비가 잘 돼 있는 거 보이시죠? 자, 이 금액에 포함된 거는 수도 땡겨 주실 거고 앞에 대문 달아드릴 겁니다. 주택으로도 하실 수 있고요. 상가로도 변경이 가능하십니다. 지금은 창고로 허가가 받아져 있지만 그거는 매도인께서 알아서 해주실 거고, 내부 인테리어는 우리 고객님들이 취향에 맞게 예쁘게 꾸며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지금은 아무것도 없지만 충분히 꾸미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숲세권입니다. 주차장 완비되어 있고요. 제주스럽게 제주석이 잘 붙어있는 거 보이시죠? 여기 까칠까칠합니다. 아, 약간 운치도 있고요. 글쎄요, 음, 상가로 하시는 분들도 좋으실 것 같고요. 기본적으로 세컨하우스 쓰실 분도 너무너무 좋습니다. 저 옆집도 있고 여기도 있고 두 곳이 있거든요. 눈여겨봐 주시면서 요 뒤에 공간은 어, 잔디로 잘 돼 있고 저 뒤에는 그냥 나무들만 있어서 그냥 프라이빗하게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송 소장님께 전화를 주시면 충분히 설명드리고 우리 고객님들 취향에 맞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